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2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이렇게 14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시험을 만납니다. 갑자기 큰 병에 걸리기도 하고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시험에 떨어지기도 하고 직장을 잃어버리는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것을 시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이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예수님 잘 믿고 잘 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왜 굳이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셔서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의 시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는 그 뜻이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씨름하면서 그 시험들을 이겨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려운 시험을 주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너무 분통하고 억울하고 눈물이 나오지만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매달리면서 그 시험을 이겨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험 문제는 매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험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시험에 무사히 통과했습니까? 오늘 말씀 12절에 보시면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아브라함은 시험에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사명은 드디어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시대는 끝나고 그 다음 세대인 이삭에게로 그 사명이 넘어갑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의 신앙은 매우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오고 올 수많은 믿음의 백성들의 신앙의 모델이 되어야 되는 시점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 맡겨진 시험들을 어떻게 잘 이겨내고 있습니까? 오늘 저는 모리아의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주보에는 모리아라고 나와 있는데요. 모리아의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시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때는 언제였습니까? 오늘 말씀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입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1절에 보시면 그 일 후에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일들 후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21장에 있었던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1장에서는 이삭이 태어납니다. 75세에 시작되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이 드디어 25년 후에 이삭을 낳음으로 거의 다 완성된 것처럼 보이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삭의 지위를 위협하고 있던 이스마엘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우물 때문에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의 어떤 싸움이 있었는데 그것도 언약을 통해서 다 정리하였습니다. 땅과 씨와 복의 약속을 주셨는데 지금 땅이, 씨가, 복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삭을 번제로 바쳐라. 이 시험은 믿음의 시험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보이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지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삭을 바치는 것이 왜 시험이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7장 찾지 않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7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삭을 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맺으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것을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삭을 아브라함 주시겠다 약속하시면서 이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주시겠다고 동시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 이삭을 바쳐라, 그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분명히 이삭은 약속의 자녀였습니다. 하나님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명령이 지금 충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과 명령의 충돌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의 믿음을 나타내 보여라. 너 정말 내 말을 믿느냐? 그렇다면 이삭을 바쳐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십시오. 잠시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아브라함 있는 곳에서 모리아까지는 3일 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짐을 꾸려서 그 모리아 땅을 향해서 떠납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바로 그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아들에게 달려있는데 어떻게 그 아들을 죽이라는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이삭을 주신 것은 죽은 태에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이미 사라의 태가 죽었고 아브라함의 씨가 죽었다고 고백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이 이삭을 생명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부활 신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죽음까지도 뛰어넘는, 하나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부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 지금 이삭을 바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죽음이라는 한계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인생의 끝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 자신의 무능력함을 경험할 때에 그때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힘을 빼기까지의 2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식을 주겠다 약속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롯을 데리고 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롯이 떠나고 나서는 다메섹 엘리에셀을 나의 상속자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스마엘을 또 낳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 하나님 약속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고백할 그때에, 더 이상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는 그때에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삭의 출생은 아브라함에게 부활 신앙을 심어주었습니다. 나는 죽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우리 인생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구나. 하나님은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하나님이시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 앞에서 전혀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죽음조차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가로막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죽음을 영생으로 가는 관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폴리갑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평생 주님이 나를 한 번도 부인한 적이 없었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부인하겠습니까? 라며 화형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시험이 놓여 있습니다. 아, 정말 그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세상에서 죽을 것 같다. 세상에서 도태될 것 같고 내 지위가 박탈당할 것 같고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을 살 수 없을 것 같다. 라는 그 하나님 명령 앞에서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죽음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주님, 주님 말고는 제가 믿는 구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백하셔야 됩니다. 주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가족을 의지하고, 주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돈을 의지하고, 주님 믿는다면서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될 때에 하나님 그것을 끊어버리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타난 믿음의 시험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죽음을 뛰어넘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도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 믿음의 시험을 이겨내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시험은요, 사랑의 시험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사랑의 시험입니다. 오늘 말씀 2절 다시 돌아가서 창세기 22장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삭을 수식하는 표현은 사랑하는 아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삭이 어떤 아들입니까? 100살이 될 때까지 그렇게 기다려왔던 아들이지 않습니까? 75세 때 아이가 없을 그때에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고 25년 후에 겨우 얻은 아들 아닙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들을 낳지 못하던 그 아브라함과 사래가 드디어 이삭을 낳고 나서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이름을 웃음이라고 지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로 웃게 하시리로다.
그리고 잔치를 배설합니다. 너무나도 행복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때가 언젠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삭이 나무짐을 지고 산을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게를 지어 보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저는 고등학생 때 한번 지었다가 생각보다 무거워서 힘들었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고등학생쯤 되면 거의 다 자랐다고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게가 정말 무거웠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나무찜을 지우고 산을 올라가지 않습니까? 한 20살쯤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낳고 지난 20년 동안 애지중지하면서 이 이삭을 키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아끼고 자기 모든 것을 이 아이에게 주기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사랑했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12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 한 명밖에 없는 이 아들, 그 아들에게 자기 모든 것을 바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20년 후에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시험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눈물이 읽혀지십니까? 하나님 이삭을 바치라고 나서 아침 일찍 짐을 쌉니다. 3일 길을 걸어갑니다. 모리아 산에서는 드디어 종들을 놔두고 둘이서 올라갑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뭐라 말을 하지 않고 속으로 피눈물을 삼켜가면서 이 아들을 데리고 그 산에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먼저 말을 꺼냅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하니까 아브라함 대답합니다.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여러분, 내 아버지, 내 아들, 이 표현 어디에 사용되는 표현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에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부르셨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들이라는 표현은 언약 관계 속에서 부르는 그 표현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매우 단단한 언약 관계, 결속 관계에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이삭이 죽는 것은 마치 아브라함 자신이 죽는 것과 같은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 자식을 죽여야 됩니다. 아브라함 마음에 피눈물이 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묵묵히 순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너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준 이삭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고 있냐? 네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 그 독자 이삭보다도 정말 나를 더 사랑하고 있느냐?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다른 애들보다 더 예뻐서 사랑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소은이가 저와 똑같이 생겼지만 사랑합니다. 그렇게 예쁘지만 사랑합니다. 저는.
여러분, 이 아이들이 예쁜 짓을 할 때만 사랑하십니까? 정말 갖다 버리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사랑합니다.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애끓는 마음이 우리 모든 부모에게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더욱더 소중한 아이였습니다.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시험입니다. 주님, 저는 이 아들을 정말 사랑하지만 주님, 제가 주님보다 이 아들을 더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지금 나타내 보이라고 하나님이 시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렇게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아브라함 지금 이 시험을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은 사랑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리아 땅에서 2000년 후에 또 한 번 부자의 정을 끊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모리아 땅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에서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십니다. 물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죽으신 것은 아니지만 그 모리아 땅 근처에 그곳에서 예수님이 죽습니다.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나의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또 한 번 이 모리아 땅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그 정을 끊어야 되는 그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죽음이었습니다. 누구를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예수님보다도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인 그 독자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모리아 땅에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사랑하는 아들 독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기꺼이 내어주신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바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은 소망의 시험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비롯된 교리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섭리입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22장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섭리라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구속주 하나님이시며 섭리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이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세상을 끝까지 보존하시면서 통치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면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떻게 이삭을 살려주실 것인지 알지 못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고백하죠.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는 그 이삭의 질문 앞에서 어떻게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네가 번제해야 할 어린 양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물론 이것은 궁색한 변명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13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13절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멘. 여러분, 이 양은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이 모리아 땅에 이 양은 언제부터 있었겠습니까? 원래 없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양을 갖다 놓았을까요? 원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눈에는 그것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바쳐야 되는 그 슬픔과 괴로움 때문에 올라가자마자 단을 버려놓고 나무를 자르고 드디어 칼을 들고 이제 이삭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셨습니다. 독자 이삭 대신에 번제할 어린 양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계시면서 우리 앞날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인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브라함에게는 그 시험, 이 소망의 시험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좀 특이한 게 있는데 5절 보십시오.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아브라함 이때부터 이미 하나님 이삭을 어떻게든 살려주실 것이고 결국 우리가 같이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시험 앞에서 무너지고 쓰러지고 자빠집니다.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정말 생이 끝났으면 좋겠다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다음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섭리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시기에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절망의 나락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지만 하나님 결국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하나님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시험, 사랑의 시험, 소망의 시험을 통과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됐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 인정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씨름하면서 하나님 마침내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죽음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 더 사랑하겠습니다. 고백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모리아 땅에서 아브라함 이삭을 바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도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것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으며 끝까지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존하여 지켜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세상이 어렵고 힘듭니다. 세상은 죽음의 땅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생명을 심어낼 수 있는 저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